사회주의 사상의 수용과 전개. 이번 시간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은 일제강점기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의 사상의 특징과 각 사상의 분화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레닌을 중심으로 한 러시아 사회주의자들은 전위당의 결성을 통해 천구백십칠 년 시월 인류 역사에서 처음 현실 사회의 사회주의를 실현시켰다. 러시아 사회주의를 일컫는 용어는?
예, 볼셰비즘이라고 하는 또 다른 이렇게 사상사적으로 중요한 개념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 사회주의는, 과학적 사회주의는 막스 엥겔스에 의해서 이제 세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조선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에서 있었던 일련의 움직임들이 우리나라 사회주의, 사회주의 사상 그리고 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듭 어, 민, 일제강점기의 사상 이념들이 굉장히 복잡한데 사회주의는 그것들이 더 복잡해짐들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본의 사회주의적 서적들, 일본 사회주의자들의 글들이 많은 영향을 주었고, 그리고 러시아에서 사회주의 혁명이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당대 한 운동가는, 사회주의 운동가는 우리들은 이념은 일본으로부터 받아들였고 실제 활동들은 러시아로부터 영향을 받았다라고는 그러한 시기였고, 그리고 민족주의자와 달리 사회주의자들은 그 사상단체라고 하는 그러한 단체들을 결성을 해서 자신들의 이념들과 활동들을 보급을 했었고, 동시에 노동자, 농민 같은 대중조직을 만들었던 것이 민족주의자와의 차이점, 차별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전위 조직인 조선공산당을 계속적으로 결성을 하고자 했었고, 그리고 대중단체로서 합법적 공간에서 활동하기 어려운 시간에는 혁명적인 노동자 조직, 농민 조직을 만들어서 활동을 했던 것이 한국 사회주의 운동 이념 사상의 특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업 전 사전 퀴즈입니다. 다음 제시되는 문제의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십 년대 말에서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국외에서 결성된 조선인 사회주의 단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천구백십팔 년 한인사회당과 천구백이십 년 이르쿠츠크 한인 공산당입니다. 그럼 당시 사회주의 사상의 수용에 관해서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러시아의 영향들이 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움직임들은 조선 안에, 식민지 조선 안에서부터 어, 국경에 맞대고 있었던 러시아 지역에서의 어, 사회주의 단체들의 활동으로부터 한국 어, 사회주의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어, 한인 사회당이 그리고 이루, 이르쿠츠크에서 한인 공산당이 결성이 되는 것들이 그 시작의 모습들이 되게 됩니다. 이러했던 움직임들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에 본격적으로 어, 식민지 조선 안에서 사회주의 이념과 사상들이 전파가 확산이 되게, 되, 되게 됩니다. 삼일운동 직후에 주, 중간에 있듯이 어, 조선노동공제회, 청년회 연합회 등등의 그러한 사상단체가 결성이 되게 됩니다. 어, 사상단체는 어, 민족주의 계열도 있지만 주로 사회주의자들이 모여서 만든 작은 규모의 비밀 결사가 되게 되는데요. 이들은 자신들의 기관지들을 통해서 아니면은 자신들의 이념들을 확산을 통해서 그 사회주의가 퍼져나가는데 당 건설 이전에, 전위 조직체 건설 이전에 사회주의 사상의 보급과 전파에 큰 역할을 했던 것이 사상단체가 되게 됩니다. 자, 사회주의 운동을 왜 배우고 그리고 공부를 하는지, 그리고 사회주의 운동들이 왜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보려면 반대편의 입장에 서 있었던 일제의 관점과 입장이 중요한데요. 일제는 사회주의 운동을 전체 경계했었습니다. 어, 그들은 굉장히 과격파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많이 썼는데요. 어, 민족 운동자에 비해서 사회주의자들을 사회혁명적 운동이다라고 더 과격성들을 강조하는 쪽으로 그들은 이해를 했었습니다. 즉, 어, 민족주의들은 문화적 방법에 의한 운동이었고 독립 문제를 삼지 않은 사회혁명적 운동이라고 양자를 구분을 했던 것들이 그들의 인식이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민족주의 계열의 입장들이 제대로 성사가 되지 않고 그러면서 그 미국 등등의 어, 자본주의적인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집단들이 어, 우리 독립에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인식들이 어, 되면서 대표적인 사건이 워싱턴 회의였습니다. 이때 우리 조, 식민지 조선 문제가 언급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었던 반면에 그것들이 성사되지 않자 많은 청년 학생층들이 사회주의를 하나의 대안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물산 장려운동을, 민립대학 사람처럼 물산 장려운동도 비판을 했습니다. 자, 물산 장려운동을 해서 조선의 민족 자본들이 만든 물건들을 쓰고 사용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어, 그렇지만 그들은 계급적으로 노동자 농민 계급의 이해관계와 다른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는 민족주의 계열과 대립각을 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가졌던 강점은 역시 노동자 농민운동과 같은 대중운동을 조직화하고 그것들을 적극적으로 자신의 이념들을 반영하게끔 하는데 어, 그들의 의도들이 담겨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선노동공제회 같은 사상단체를 만들게 되고 소작인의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러한 선언문도 만들게 되게 됩니다. 어떻게? 소작 문제 컸습니다. 어, 당시의 산업의 대부분은 농업이었었고 농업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소작인과 지주의 문제였습니다. 지주 소작 관계의 중요한 물음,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어, 사회주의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문제는 반드시 소작인의 단결을 통해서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사회주의자들의 입장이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노동 문제에 관해서도 어, 오인이라는 표현은 우리라는 표현으로 어, 당시에 쓰던 말이 되는데요. 우리는 결코 기계가 아니라 인격자다. 우리들의 단결력에 의해서 우리의 해방을 완전케 하면서 새로운 노동문화의 건설을 이루고자 한다라는 것들이 당시에 어, 사회주의를 지향을 했던 그러한 대중운동의 이념 생각이라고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서 이 운동들은 민족운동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삼 대 민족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운동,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에 광주학생운동을 삼 대 국내에서 일어난 민족운동이라고 일컬어지면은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운동에도 사회주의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그것들을 말해주는 경문이 되게 되는데요. 즉 그들은 새로운 세상, 사회주의 세상을 이루고자 하면서 동시에 우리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 것들은 우리들이 해방이 되기 위해서 새로운 사회주의 국가를 위해서 일본 제국주의를 갖다가 없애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념들을 갖고 있음으로써 사회주의 사상과 이념은 우리 민족 운동의 중요한 사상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게 됩니다.
전위 조직체가 중요한 사회주의 운동의 하나의 방향성이 되게 됩니다. 러시아 혁명도 볼셰비키라고 하는, 볼셰비즘이라고 하는 다수당이 만들어지면서 그들의 혁명을 진행을 하게 됐고, 세계 사회주의 운동사의 하나의 중요한 지표, 표준, 모델이 되게 됩니다. 당연히 식민지 조선 안에서도 운동을 전체를 지휘를 하는 그러한 전위 조직체로서 조선공산당이 제정이 만들어지고자 노력들을 했었고, 만들어지면 탄압을 당하는 치열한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조선공산당이 계속 조직이 되게 되는데요. 어, 일본은 조선공산당 사회주의자의 활동을 굉장히 경계시했었고, 그리고 아나키스트라고 일컬어지는 무정부주의자의 활동들의 경계를 위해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치안유지법이라고 하는 굉장히 엄-, 엄혹한 사상범들을 대상으로 한, 사상가들을 대상으로 한 법을 제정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본의 국체를 변혁하거나, 즉 천황제에 대해서 부정을 하거나 자본주의의 핵심이라거나 사유재산 제도를 갖다가 부인을 한 그러한 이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엄하게 벌을 한다는 것이 치안유지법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뚫고, 엄혹한, 어, 상황을 뚫고 활동을 했던 것이 조선의 사회주의 운동 활동이라고 이해를 해 주십시오. 조직이 되었었고 여러 가지 요구를 했던 것이 조선공산당의 활동이 되게 됩니다. 어, 몇몇 두 번째, 세 번째 이야기들을 되면 오늘날 우리들이, 어, 그 시스템으로 체제로서 사회주의를 지향하지 않지만 건강한 자본주의 사회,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고자 했던 그러한 이념들, 방향성들이 그들의 슬로건에 담겨 있음도, 어, 함께 봐주십시오. 즉, 어, 네 차례 큰 검거에서도 조선공산당은 계속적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우리 민족운동에서, 우리 사상사에서 중요한 것을 갖고 있는 것은 사회주의를 지향을 했던, 그리고 대중적 운동으로서 민중해방을 지향을 했지만 조선의 완전한 독립을 함께 지향을 했다라는 것에서 당시 그 일제강점기 사회주의 운동의 그 사회주의 사상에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거듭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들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했던 분들, 민족운동을 했던 분들에 대해서 공로를 인정을 해주는 그러한 국가기관으로서 국가보훈처가 있게 됩니다. 국가보훈처는 지금 일제강점기 사회주의자들도 그들의 민족운동, 독립운동의 공헌을 인정을 해서 서훈을 하고 있습니다.
즉 사회주의에 대해서 일정한 공과, 이십일 세기가 들어가면서 공과가 이미 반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일제강점기의 경우 사회주의는 지금의 맥락과는 다르게 민족 해방을 위했던 그들의 노력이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당재건 운동이, 즉 조선 전위당이 그 해체되고 나서 탄압되고 나서 당재건 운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천구백삼십 년대 들어가면서 어, 세계대공황 파시즘이 등장하면서 세계 그 사회주의 운동 노선에서도 커다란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어, 세계 노동조합들의 그 단체였던 프로핀테른에서 이야기를 했던 그러한 결의서 내용들이 당대의 분위기를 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계공황은 일본과 조선의 경제체계에 특히 첨예한 영향을 주었다. 공황의 결과 일본 제국주의에 대한 민족해방투쟁도 격화되었다. 특히 프롤레타리아트의 계급투쟁이 격화되었다. 노동조합운동의 주요 약점은 조선 프롤레타리아가 하등 독자적인 혁명적 노동조합 조직을 갖고 있지 못하였다는 것이다. 좌익은 일본 제국주의 반대투쟁, 농업혁명을 위한 투쟁, 조선의 노동자 계급 상태의 철저한 개선을 위한 투쟁에 노동대중을 조직하고 동원하여야 한다.
자, 어떻게들 이해되셨습니까? 아까 신간회 운동에 참여를 했을 때 유연했던 그 민족연합전선, 민족통일전선의 입장보다는 조금 더 더 강경한 입장으로의 변화들, 파시즘이라는 그러한 그 첨예한 정치적 문제 속에서 조금 더 더 강경한 입장에서 민족주의 계열과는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입장들이 어, 이러한 태제들, 세계 사회주의 운동의 분위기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당 조직을 만들기 위한 비밀 그 당 재건 운동들이 전개가 되었다면 대중운동도 조금 더 더 어, 혁명적인 방향에서, 일본은 적색이라고 표현되는 그러한 방향에서 어, 사회주의 운동들, 이념들이 주장이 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 년 전후가 또 하나의 어, 분기점이 되게 됩니다. 예, 비밀 결사운동이 그리고 혁명적 노동조합 결성운동이 전개됐고, 함경북도 정평군이 가장 치열하게 그러한 운동이 전개되었던 그러한 지역이 되고 활동이 되게 됩니다. 어, 거듭 어, 혁명적 농노조 운동은 조선공산당이라는 당재건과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고, 조금 더 더 일반 농민 노동자 대중보다는 조금 더 더 혁명적인 이념적으로 어, 앞섰던 그러한 농민과 노동자 대중 조직들이 만들어지게 되게 됩니다. 어, 그러하게 저 치열하게 운동들을 일제 말까지 계속 어, 작지만은 계속 이어졌던 것이 우리나라 사회주의, 일제강점기 사회주의 운동의 모습이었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배웠던 사회주의 사상에 대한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언제 삼일운동 이후부터 누구를 대상으로 노동자, 농민, 청년, 학생 같은 대중들을 대상으로 해서 운동들이 전개가 되었던 것들이, 즉 민족주의 계열보다 대중운동의 영역 속에서 활발히 활동을 했던 것이 하나의 특징이 되게 됩니다. 더불어서 어, 민족주의 계열의 운동과 함께 중요한 민족운동의 한 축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신간회 운동들을 통해서 함께 하기도 했었던 민족운동의 일환이었습니다. 그들은 거듭 제일 먼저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을 지향을 했습니다. 이십 년대 후반 이후 일제의 탄압이 치안유지법 그리고 세계 대공황 등으로 노골화되면서 비밀 결사운동을 지향을 하면서 한편으로 혁명적 농민과 노동자의 농노조 운동을 전개를 했던 것이 일제강점기 사회주의 운동의 이념적 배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